도망가, 도망가, 오지마, 오지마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
오케이. 부케팔로스가 나온 윌리엄 약 1.5배 강해진다.
장비의 쓸모를 놓치면 안 되지.
1.5배 강해진 윌리엄 출격.
이번 공도 기대해라.
아까 걔네죠? 복수를 해보자고. 단검 무슨 소리! 하지만 엠사딘이라면은 숄치 여기로 간다. 아니 무슨 다 알고 빼도 저 당해낼 수가 없냐? 약 1.5배 빨리 죽는 윌리엄? 말도 안돼.
아,
왜 이러세요?
지지 않아.
어? 모른 척해, 모른 척.
마운드다.
빌드업 하는 척? 아, 왜 이렇게 만드냐?
겁나서 도망치면
<laughs> 만드는 거 또 아닌 줄 알았네. 속이려고 별짓을 다 하네. <laughs> 와, 이 캐릭터도 나를 속였어. 나도 안 만드는 줄 알았음.
겁나서 도망치면
아, 이거 죽은 거 봐봐요. 나 시체 안 보이는 거 봐. 어? 진짜 어디 갔냐? 아까 있었는데? <laughs> 뭐야? 아니 그냥 벽 뒤에 잘 숨겼다 하려 했는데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.
꽤 우거져 있는데
오잉? 진짜 어디감?
자, 금지구역 설정됩니다.
뭐야, 여기 상자 3개나 다 먹을 수 있어요.
파밍에 유의해야죠.
상자랑 분석이랑.
방금 보고 온 장비는 소모품이지.
아니 사문석 뭐냐고. <laughs>
특히 야구에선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.
해보자.
동생과 학교를 같이 다녔을 때가 좋았는데.
잠깐이면 충분해.
놓치지 않아. 놓치지 않아.
오, 아니 이걸 그냥 꽁으로 먹네.
아니 <laughs> 뭐야, 나 왜 얼어. 와, 근데 방금 니나랑 클로에 없어지는 거 봤음? 유키 그냥 샥 그으니까
숨을
없어졌어. 쟤네는 3명 다 있는 거 같거든. 스위치 한번 억까 들어가?
학교라 꽤 오래전 일이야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엠마 그거 날려줘.
선물이야.
와줄 수밖에 없는 자리죠?
내 조수를 소개할게.
<laughs> 이게 엠마거든.
나 좋아. 모자 속
아, 이제 가자.
상대 선수는 너일걸?
널 위해 준비했어.
아니, 아까부터 유키 진짜 잘금.
나 좋아.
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아니, 나도 봐줘. 나도 여기 살아있다고. <laughs> 나도 살아있어, 여기. 나 풀피임. <laughs> 그니까 유키 그냥
내가 말했지. 퍼펙트 게임이 될 거라고.
급식 그 자체야. 검도구 급식. 왔다. 자주 만나자고. 정류장 튀어보자고요. 검 들어간다. 다음 시간에. 아, 다이아 1이었어요. 중류장. 넌 올라가라. <laughs> 잘하더라. 테오도르 보여달라고요. 테오도르는 안 한지 5조 5억 년 됨. 아니! <laughs> 저 녀석 나의 역린을 건드려 버리는데요. <laughs> 이터 아니니까 짜비 이러고 있네. 너는 올라가지 마라. <laughs> 루트는 괜찮아 보이던데. 왜 이럼. 내 도끼에 붙어있는 것 같아. <laughs> 도끼에 머리 끄댕이 잡혀있는 것 같거든요, 이거.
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았다. 아, 까비.
이번 공격은
저의 허리 돌림 뭐야? 한 팀이 더 있죠. 그냥 얌전히 이거나 갈. 어? 저기가 싸운다면은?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저기가 저렇게 싸운다면은?
나도 이곳에 묻히게 되는 건가?
5초, 5초 해놨다. 근데 저기 엘레나가 안 왔죠. 그러면은 그냥 날먹.
장비의 수고를 아끼면 안 되지.
저기 아디나네. 출격.
상대 선수는
아, 나 달 쓸 줄 알고 블링크 썼는데 천체가 그거였네. 쿨타임이었네.
이번 공도 기대해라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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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내
<laughs> 음식이 없다니까 <laughs> 냉장고가 야무지게 오네요. 야, 쟤 나간다.
안 돼.
마커스가 죽더라도 지켜. 아, 이거 내가 있었으면 안 줬는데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
사실 오히려 좋아.
묘한
일이었으면 내가 못 먹거든. 여기 곰은 자연산이네. 아직 아무한테도 먹히지 않은.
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미안하게
하게 해줄게. 안타깝게.
아그. <laughs>
놓치지 않아.
까비. 아, 쇼이치 저거 못 잡을 줄 알고 궁 썼는데.
깜짝 놀랐는데
오! 와, 이걸 잡아?
있던 건가?
저거는 진짜 어떻게 잡았냐? 엘렐레를 쫓아가네요. 아드리아나가.
네.
아, 쇼이치 팀 미리 잡은 거? 진짜 너무 훌륭함.
너희
아드리아나 약간 추가 점수 줘야 한다 이거. 아까 <laughs> 너네는 올라가지 마란 말은요? 조크 조크. 치명타 100% 되는 윌리엄? 약 2배 강해집니다.
휴식도 훈련의 일부다.
승리가 다가섰군.
케팔로스 나온 윌리엄과 도합 3.5배 강해진 윌리엄.
휴식도 훈련의 일부다.
제대로 해보자.
출격! 그래서 좀 숙련도가 잘 쌓였는데요? 근데 막 그래, 그리 막 가는 게 좋을 것 같진 않다 하려 했는데 그럼 빼자. 내가 못했다 이거는. 어!
뜨거운 거야. 불태울 준비가 끝났어.
<laughs> 잠깐만 잠깐만, 저거 딜이 왜 저래?
거야.
우리 아드리아나도 딜이 왜 이래?
기다려.
오! <laughs> 데미지가 <laughs> 아드리아나가 아드와 리아나로 만들어져 버렸어. 아니, 올라가지 마라가 진심이라니. 나는 항상 최선을 다한다고. 픽하고 유부초밥 좀 가져올게요.
더 이상 누구도 봐주지 않아.
이제 내가 너를 못 봐. 그런 생각도 못 해봤고 어떻게 우린 내가 너를 몰라. 널 누구보다 잘 알아서 무슨 전화를 해야 할까. 수백 번을 고민해봤고 무슨 잠을 자야 할까. 수천 번의 눈을 떠봤어. 너와의 정리가 너무나도 아파. 이제 아무 사이 아니란 것도 우리가 나눴던 모든 게 다 잠깐씩 스쳐올 때마다 두렵고 수도 있고 안을 수도 없어.
이게 무슨 일이야? 얘네 왜 다 서로 서로 겠다고 이러고 있어.
깊은 바다에 빠지고 있어. 내가 숨 쉬고 있는 숨을 못 찾고 당장에 너가 보고 싶어. 나는 매 초마다 계속해서 죽어가고 있는 걸. 내가 외롭다가도 계속해서 네가 안아주면 웃었던 어디로 흐르는지 모르는 바다에서
벌써 팀원의 사기가 좀 안 좋은데요. 아, 같은 대회 그거예요? 아니, 그러면은 디스코드 하고 있겠네? 나도 끼워줘. <laughs> 님들 디코함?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개방될 예정입니다.
<laughs> 아이, 좀 서운해지네.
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뭐야. 아니라는데요. <laughs> 디코는 내가 하고 있었고. <laughs> 아, 저 유부초밥 한 입 더 먹고 싶은데. 먼저 가죠.
화살도
어이, 뭐야 이거.
아름.
카밀로 킬은 못 먹은 것 같은데 우리가. 아, 아쉽네. 괜히 밀었다 이거. 스택 채우려고 마운트 썼거든요. 그것 때문에 카밀로가 밀려서 못 먹은 듯하다.
이번 공도 기대해라. 놓치지 않아.
어이, 뭐야 이거. <laughs> 얘네 궁 다 빠졌는데 할만할지도?
화살도 숨어 줄 수 있을까?
쟤네 양각이거든요. 이거 계속 쪼이면 돼. 근데 저기는 리다이린 혼자였나 보다. 티티티티티. <laughs> 그렇지. 감히 양각을 잡아? 아, 또 뺏겼어. 야, 한 명은 살아야 되거든. 카밀로가 살아, 카밀로가.
어디 찾아보십시오. 성공할 겁니다. 제 차례
<laughs> 아니, 알렉스 궁이 안 보여 여기. <laughs> 뭐 어디서 받고 있나 했네. <laughs>
아직
뭐가 자꾸 찌짐 당하길래. <laughs>
살피는 건 중요해.
이거 하죠, 할만함. 저거 창쇼라서.
시작이야. 잡았다. 한 방에 받아보시지.
한입 줄게. 아직 크레딧은 못 참지. Good. <laughs>
다치지 않는 게 제일이야.
날 버려.
라운드다. 가진가.
아, 근데 여기서 만드는 건 좀 아니었는데. 저기서 만들고 있냐. 안 되겠다. 유부초밥 한입 매드무비 가겠습니다. 열미 1death하고 유부초밥 한입이면은 이득이지. 아이, 맛있다. 일단 그러면은 입구 막기만 하죠.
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.
아니, 이걸 터지네 결국에. 쟤들도 터질 것 같은데?
불길한 기분이 드는데 상대 선수는
밑으로 안 나오면 터지거든요 이거. 아, 내가 밑으로 갈 걸 그랬다. 아, 그냥 우리한테 타는 게 맞는 듯.
놓치지 않아.
야, 감히 우리 마이를 죽여? 이제 천천히 합시다. 못 살리니까. 어, 뭐야 저거. 아니 더식. <laughs> 아니야. 가면 안 됨, 가면 안 됨. 저거 지금 잃을 게 없거든요.
이번 기대해라.
이미 두 명이라서. 지금 제일 위험한 부류야 저게. 잃을 게 없거나 뒤가 없는 애들.
다치지 않는 게 제일이야. 상대팀 위해서야. 미안하다.
저기가 제일 위험함 그냥. 어, 위클 마무리는 좋죠. 공이 뭐 저기 떨어지냐? 저기 잘못하면 죽겠는데?
이상한 분위기다.
Good. <laughs> 아, 게임이 이상해. 아, 근데 남은 게 비앙카지 않나? 비앙카면 좀 귀찮은데. 어, 뭐야, 그냥 혼자였구나. Good. 아, 앙카도 죽어 있었어요. 바로 그냥 유부초밥 매드무비.
내가 말했지. 퍼펙트 게임이 될 거라고.
냠냠. 우마이. 아, 마일 600점 날렸다고요? 600점이면은 귀엽네. 아, 올렸다 내려갔다 하는 거 치면은 한 1000점 이랬을 듯. 뭐야 이거.
나름대로 잘 정리되어 있네.
야, 쟤 화났다 화났다.
이제부터 시작이야. 한 방 받아보시지.
흡! 아비.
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.
요거는 이거 카우보이로 할게요. 저 팀은. 팀은 안 되겠다. 시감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나 아드 켜졌어. 너에게 다 기열! 으악! <laughs> Good! 진짜 기합으로 잡았다.
화살도
<laughs> 아, 쇼이치 잘한 거 너무 좋은데요, 진짜?
파밍에 유의해야죠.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아, 승리의 운석 먹어라.
제노동은 취미도 아닌데.
그러니까 나 궁 타이밍에 저 도발 없었으면 그냥 바로 순살됐을 듯요. 그냥 글러브랑 윌리엄이랑 분리됐을 거야.
검은에서 도망치면 곤란해.
아니 근데 도발 해가지고 나 안 맞았어. 피스브링을 가네? 햄루트 많이 가던데?
사람들은
분용신 좋긴 한데 그거보다 애들 안 올린 게 있으니까 우리 팀 먼저 주는 게 낫죠. 저는 전설 5개 있으니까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
여기 가는 게 낫겠다. 이미 전설 5전설이니까 전설 안 올릴 친구들 주는 게 맞아요.
상대 선수가 누가?
에스테르 누웠냐?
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.
얘 왜 자고 있냐?
상대
누구 죽었나? 왜 저러고 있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쉽게 망가지는 생각이었나?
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.
금고 써야겠지.
놓치지 않아. 숨도 못 뺄 거다. 잡았다. 놓치지 않아.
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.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입니다.
거기 금구가 없거든요. 이거 가면 됨 그냥. 엠마 <laughs> 터졌어.
여기
이제 다섯 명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good. 금구 없는 거 바로 들어가야지.
빼앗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파죽지세로 몰아.
내가 말했지. 퍼펙트 게임이
바바라가 진짜 못 들어오게 하는 거는 완전 편해. 힐리온 사이캐 맞는 듯? 어느 조합에서든 1인분은 하면은 그게 사기가 아닐까?